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세계로 뻗어나가는 집코노미, 이번에는 이상우 애널리스트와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올해 이천십구 년 하반기 전망에 대해서 조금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
네.
일단 안녕하세요.
아니, 안녕하세요.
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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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늦은이.
<laughs> 위원님이 저번에 일전에 나오셔서 말씀하셨던 대로 서울의 집값이 오르고 있어요.
네. 올해가 하도 많이 올라서 내년도도 근데 상승장일 거예요. 네.
이 정도면 오르고 있다고 해도, 해도 될 정도로 수치가 보여주고 있는데, 주로 이제 강남이 주도하는 것 같아요, 모양새는.
네.
왜 이렇게 다시 좀 조정 국면을 받는 듯 하다가 이렇게 오름세를 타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가 봤을 때의 올해 이천십구 년도의 주택시장, 특히 아파트 시장은 투기와 투자 이런 단어들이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말 그대로 이사가 가고 싶을 거예요, 다들.
음, 어,
근데 이사가 가고 싶은데 더 좋은 데로 가고 싶을 뿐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답이 나온 것 같아요.
음,
사람들이 좋아하는 동네들 위주로 오르는 거고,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강남 위주로 올라가는 것도 갑자기 강남이 가고 싶어진 것 같아요, 다들.
음. <laughs> 갑자기 이러고 있다 강남 가고 싶어.
<laughs> 네, 작년까지 안 가고 싶었는데 네, 갑자기 강남이 더 가고 싶어진 것 같아요. 특히 올해 삼월 달부터 더더더 강남이 가고 싶어진 것 같아요.
음. 아.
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강남이 갑자기 가고 싶어지는 계기가 사람들에게 이제 마련이 됐다.
음.
그러니까 원래도 가고 싶었는데, 그러니까 일종의 그런 거죠. 뭐, 아, 난 내년에 뭐 유럽 여행 꼭 한번 가야 되겠다. 뭐 북유럽 여행, 미국 여행을 한번 가야 되겠다. 계획을 잡았었는데, 아니다, 빨리 가야 되겠다. 이렇게 생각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지금 올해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 거의 끝나가는 유월 달부터 칠월 달 모습이 거기서 이제, 이제 시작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게 사람의 마음 먹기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갑자기 이사가 가고 싶어졌을까?
음.
음. 이 본어, 본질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지 않으면 결국은 지금 현실에 대한 분석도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.
음. 그럼 본질은 뭐예요? 뭐라고 보세요?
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갑자기 이사가 가고 싶어진 거예요.
왜, 왜 갑자기 그렇게 되겠을까요?
네, 갑자기 다른 사람들도 좀 사는 걸 보니 나도 좀 사야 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든 것 같고요.
음.
그런 이제 이유 중에 이제 그, 그쵸. 첫 번째는 다른 사람에서 찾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진짜 가야 될 이유들이 자기한테 생긴 거죠.
음. 음.
그 뭐냐면 제 나이 대 사람들이에요. 제 나이 대 사람들. 제가 올해 마흔 한 살, 마흔에 한 살 모자란데 서른아홉 살인데, 제 친구들 나이대가 다 지금 애들이 학교를 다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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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
초등학교를 보통 다녀요. 저도 뭐 좀 있으면 애들 학교 가는데 학교 가는 순간부터 복잡해지죠.
음,
네, 그동안은 새 집 찾아 삼만리, 뭐 정말 뭐 가족들이 새 집에 살고 싶다, 뭐 이런 뭐 주차장이 좋아요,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애들이 학교를 가니까 이제 애들 학교를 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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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옛날하고 좀 다르잖아요. 옛날에는 이제 인기 고등학교, 뭐 팔학군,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이제는 초등학교를 이제 좀 좋은 데 보내고 싶으니까 초등학교 좋은 학교들을 쭉 찾다 보면은 몇 개 안 남아요.
음, 그렇죠.
근데 그 몇 개 안 남는 거에서 그냥 가장 쉬운 결론은 인기 있는 그냥 학군 지역으로 가자.
음,
이렇게 답이 나오면 강남, 서초, 송파, 뭐 양천구, 그리고 광진구 뭐 이런 데까지 이제 확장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좀 북쪽에서는 노원구도 거기에 확장이 되겠죠.
음, 음,
그래서 그런 것도 움직이고, 또 초등학교 아까 인기 있는 지역 말씀드렸는데 새 아파트 지역들의 초등학교들은 다 좋거든요.
음,
그런 지역들까지 다 인기가 있다 보니까 아까 강남 위주로 오른다고 말씀하셨는데 최근 한 달 동안 움직임 보면은 마포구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마포구가 강남구 못지않게 상승률은 나와주고 있다.
그래서 이제 규제가 어느 정도 사람들이 강화된 규제에 대해서 좀 내성?
아, 아, 규제 지역이 아닌 데를 굳이 찾아서 꼭 투자를 하는 것만이 답은 아닌가 보다.
음, 음,
는 결론들을 다 내리신 것 같아요. 그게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사가 갑자기 가고 싶어지는 그런 이유들에서 첫 번째가 생긴 것 같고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다들 이제 한 단계 한 단계씩 자기 자리 찾아가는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렇죠.
강남 가고 싶은 분들, 아까 마용성 가고 싶은 분들, 또 마용성 가고 싶은 분들이 비온 자리를 들어오고 싶어하는 또 외곽 분들, 그러니까 한 자리 한 자리 다 본인이 생각하던 그 다음 스텝의 결정들을 좀 빨리빨리 내리시니까 음. 서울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, 서울도 처음에 말씀하셨던 강북권보다는 강남권 중심의 가격 상승이 나타나주고 있고요.
음.
네.
이런 좋은 입지를 찾아서 이동하는 수요는 아무리 가격이 뭐 어떤들, 규제가 강한들 필요해서 가는 거니까 그런 게 이제 조금씩 이루어지면서 뭐 다
근데 그 조금씩이라고 하기에는 좀 움직임이 컸던 거죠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근데 참 일 주택자들이 대부분이고 앞집을 팔고 오겠다는데, 그럼 일시적 이 주택도 뭐 잠깐밖에 있는 것도 아니고 대출도 딱히 막힌 것도 아니고 규제 영역이 아니잖아요.
점점 점점. 음, 음,
일 주택자의 이동이라는 것들은 말 그대로 그냥 일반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움직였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올 거라는 것들을 좀 약간 간과한 것 같아요.
음, 음,
뭐냐면 투자자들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. 부동산, 특히 주택시장은 말 그대로 사람들이 소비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이 어떤 걸 원하냐, 그 시장 흐름은 좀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냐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
음.
그렇습니다.
그러면 그 올해 당초 올해 팔 퍼센트 정도 상승 서울 집값이 여전히 이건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죠?
네, 팔 점 사. 음, 안 그래도 좀 전에 들어오기 전에 한번 제가 계산해봤어요. 팔 점 사가 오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봤더니 월간 상승률로 한 일 점 오 정도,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씩 올라주면 칠월 달까지는 결과가 나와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면 한 팔 점 육인가 상승률이 나오더라고요.
예, 예. 어. 예.
그러니까 팔 점 사가 나오려면 일 점 사오 퍼센트 정도씩 올라줘야 되는데 이번 칠월 달이 한 일 점 이인가요?
음. 음.
제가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일 퍼센트 좀 더 이상 올랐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잘하면 될 것 같고 뭐 잘못하면 조금 안 될 것 같고.
어. B급, C급 입지를 가진 그런 지역도 추종해서 같이 좀 상승 분위기를 탈까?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?
그래서 서울 전역이 올라가는 그런 추세가 크게 다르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노도강 금관구 같은 물건들은 여전히 투자자들은 관심 꽤 많으시 가지시는 것 같고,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그 수많은 구들은 실수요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, 그런 흐름이 저는 동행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. 음. 음, 음,
그러니까 실수요 관점에서의 관심 지역들 계속 관심 두실 거라 봅니다.
음, 음. 실수요자 좀 그 스탠스를 어떻게 잡으면 가장 베스트일까요?
실수요자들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실수요자들이 원하는 지역들이 너무 고가 지역들이에요.
어. 아, 음,
그래서 한 발 한 발, 그 아까 그 한 단계 한 단계 step by step으로 올라가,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도 조금 이제 계획을 세우셔서 아, 언제까지 가야 되겠다 그런 계획 세우셔서 하시면은 지금도 뭔가 방법도 충분히 있는 것 같고,
음, 음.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지금 강남권 같은 경우에 이게 투자금이 상당히 무겁잖아요.
아, 무겁죠.
그러면 여기서 수익률이 만약에 백 퍼센트가 나려면 십억 이상 투자해서 십억 이상 나야 되는, 수익이 나야 되는, 그거를 예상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그거보다는 차라리 한 일, 이억 넣어서 일, 이억 오르는 이것들을 더 쉽게 보시는 게 일반적인 투자 패턴이시니까, 그런 분들이 작년에 움직였던 게 바로 강북구 같은 데 많이 사시는 거였고, 실제로 엄청나게 올랐고 굴산 대책이 나올 만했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보실 거라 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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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경기도가 그렇게 상황이 서울만큼 녹록하진 않으니까 기왕 투자를 본다면 서울의 어떤 그 아까 말씀하신 노도강이나 금관구나 이런 쪽을 보는 게 나쁘진 않겠네요.
네. 네. 특히나 투자라고 한다면 주식이나 뭐 모든 자산 투자가 마찬가지지만 모멘텀이라는 이제 호재성 이벤트들이 있어야 좋거든요.
음,
근데 지금 그런 이벤트들이 아무래도 수도권보다도 서울이 더 많다는 게 또 특징적이죠.
음,
그래서 아까 제가 노도강, 금관구 이런 거 말씀드린 이유들이 뭐 교통 개선이라는 포인트, 작년도 같으면 워낙 지티엑스가 그 핵심에 있었는데 올해 같으면 지티엑스보다는 뭐 동북선이나 뭐 신안산선이나 이런 것들이 더 임박해 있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 네. 음, 음,
그런 호재들 적용 여부를 보셔도 그런 지역들의 오히려 힘이 지방이나 수도권보다도 서울에 더 많이 실리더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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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렇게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아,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주 밀도 있게.
다 했나요? 저희?
네, 좋죠.
<laughs> 네, 좋아요. 네, 네.
왜냐면 부장이, 부장이 없어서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컴팩트하게 핵심만 콕콕콕 짚어서 할 수 있었습니다.
아, 좋네요. 네. 최고입니다.
네, 이상우 애널리스트와 알짜 정보 얘기 나눠봤습니다. 위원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